자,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주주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 우측 상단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이슈들을 빠르게 보고 뒤에 가서 여러 섹터 면에서 또 골라가지고 종목도 보고 할 건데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여러분들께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시장을 좀 상당히 크게 흔들었던 이슈가 있어요, 여러분들. 자, 우리가 자본시장법도 마찬가지고 지속적으로 이 내부자 어, 거래 관련돼서 사전공시 이거 법제화한다고 얘기가 나왔던 게 작년 오월부터예요. 그리고 에스지발 이 증권 사태 때문인데, 자, 그러면서도 이제 구월 달까지도 법안들이 계속해서 잠자고 있었다라는 얘기죠. 자, 이런 식으로 자, 빠르게 이제 좀 진행이 돼야 되는데 그렇지 않으니까 이제 그 전까지도 계속해서 이런 현상이 오면서 깜깜이 매도로 이제 주주들이 조금 어려움을 겪을 수밖에 없었다라는 얘기죠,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칠월 달부터 이 내부자 거래 사전공시 제도 시행이 됩니다. 자, 조금만 일자, 일, 더 일찍 됐으면 하는 좀 바람이 있지만 어쨌든 이제부터는 일 개월 전에 자, 수량까지 다 보고를 해야 되죠. 금융위원회에다가 딱 언제 날짜에 매도하겠다 이렇게까지는 아니지만 적어도 이제 대비는 할 수가 있게 됐다. 이십팔 일 내일 슈퍼 주총대입니다. 팔백오십 개의 상장사가 내일 주총이 다 몰려 있어요. 아직까지 소액주주 권리는 공년불이다. 자, 이런 내용들도 어떻게 보면 우리 소액주주의 권리에 또 포괄적인 내용으로는 주장을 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런 내용들도 좀 얘기가 나왔으면 좋겠다라는 부분이 좀 있습니다. 이런 얘기를 드리는 이유는 오늘 제약바이오 시장 자체가 전반적으로 전부 다 어떻게 보면 다 조정을 받았죠, 여러분들. 자, 이 알테오젠의 블록딜 때문이죠. 백육십만 주 블록딜 매각이 나왔다라는 얘기예요. 자, 설립자 정혜신 박사인데 박순재 회장의 와이프로 지금 추정이 됩니다. 결국은 오너 일가라는 얘기가 되는 거죠. 자, 그러다 보니까 어느 정도는 이제 반반이죠. 사회적으로 일단 문제도 있고 적어도 이제 주주님들 흔들리지 말라고 바로 이렇게 공지 안내문을 냈죠. 사회공헌 때문이다. 자, 그러니까 이제 반반으로 좀 생각을 해야 되겠다만 어쨌든 제가 앞전 영상에도 설명을 드렸지만 제약바이오는 실적이 삼십 퍼센트고 결국에는 가지고 있는 파이프라인 그리고 뭡니까? 대주주의 도덕성이죠. 자, 포괄적인 의미에서는 당연히 임직원 마찬가지인 거고, 자, 그런 의미에서는 이 타이밍에 나온 게 조금 달갑지는 않다. 자, 하지만 알테오젠이 끝나는 게 아니죠, 여러분. 왜? 재료가 살아있기 때문이에요. 재료가 죽어있는 상태라면 또 얘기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 연도에 받을 돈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보통 이렇게 블록딜 내려온 다음에 주가 빠지게 되면 백육십만 주 소화하려면 이십일선 지금 위협받고 있죠. 한 번 더 깨지거나 충분하게 내려왔을 때는 알테오젠은 기존에 높아서 못 잡으셨던 분들한테는 또 기회가 될 수가 있어요. 자, 왜냐면 일단은 보통 그렇게 돼서 내려오게 되면 충분히 빠진 다음에 다시금 이제 횡보 구간으로 올려놓는 흐름, 그리고 나서 여기에서 이제 분위기를 봐야 되는 건데, 재료가 죽은 종목들은 이렇게 올려놓는 척 하다가 다시 이제 이렇게 가거든요. 근데 보통은 여기에서 자, 이 정도로 일정 머크 살정이나 들어올 돈들이 많은 종목은 또 분위기를 탈 수가 있기 때문에 자, 여기까지는 일단 우리가 좀 생각을 해봐야 될 필요성이 있다라고 좀 말씀드리고, 전반적으로 이제 제약바이오, 에이치엘비나 다 반응들이 결국에는 일단 조정이 나왔기 때문에 또 봐야 되겠죠. 우리가 에이치엘비 그룹도 다 빠져서 같이 조정을 이제 받은 거죠. 슈팅이 나왔었으니까. 자, 그래서 이제 제가 개별적으로는 어떻게 보면 낮게 일단 주가 포지션이 낮은 종목을 잡아라 해서 에이치엘비 글로벌을 좀 말씀을 드렸는데, 자, 이런 식으로 일단 빼놨죠. 자, 그런데 여러분들 보시게 되면 오월 십육일까지면 이 정도 빠진 거는 연연하시면 안 돼요. 이거는 뭐 모아가도 충분하게 모아가는 종목이기 때문에, 자, 여기에서 이제 절대 끝나지가 않는다라는 얘기죠. 이거 갖고 끝난다고 하면 그건 에이치엘비 그룹이 아니죠. 그래서 보유자분들은 참고하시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바이오스텝 뭐 이런 종목들도 다 마찬가지죠. 충분히 아예 그냥 바닥에 있다라는 얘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종목을 잡을 때는 그 정도에 연연하실 필요는 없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자, 그래서 제약바이오 얘기가 나온 김에 우리가 좀 보게 되면 어떻습니까? 자, 그래서 이제 알테오젠은 그런 식으로 이제 풀어나가야 된다 말씀을 좀 드리고, AI 활용한 이 신약 개발 치료제 관련돼 가지고 뉴스가 계속 나오죠. 디지털 바이오 투자에 대폭 늘리겠다. 자, 이거 대통령실에서 나왔죠. 속보가 나왔을 때 대통령실에서 나오게 되면 좀 주목을 해야 되는 겁니다. 첨단 바이오 규모 십 년 뒤에 이백조 관련돼 가지고 반도체를 이을 산업으로 육성을 하겠다 정부가 밝히고, 이재용 회장이 그것 관련해서 바이오를, 바이오를 그대로 이어가겠다라고 오늘 뉴스가 나왔단 말이죠. 자, 그래서 에이아이가 이제 같이 붙어, 붙어 가는데 제가 말씀을 드렸던 게 뭡니까? 사 일 전부터 이거 말씀을 드렸죠. 주추세 거래량이 나왔다. 사 일 전부터 말씀을 드렸어요. 눌렀을 때 잡아야 된다. 자, 그래서 오늘 이게 어, 상승이 좀 나왔을 겁니다. 파로스 아이 바이오. 자, 윗꼬리가 형성이 됐는데, 자, 이런 식으로 지금 나왔어요. 여기서 끝나지 않죠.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에너지는 지속적으로 차고 있는 거기 때문에 여기서 또 흔들고 위로 올려서 윗단까지, 이 장대양봉의 중반선까지는 일단 도전을 할 필요성이 있다라는 거죠. 여기 있기 때문에, 자, 거기까지 또 도전을 할 거기 때문에 어, 참고를 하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반도체 얘기로 들어가면 우리가 이제 빼놓을 수 없는 게 실적 얘기를 해야 돼요. 자, 여러분들 사월 달부터 이제 실적 시즌 관련돼 가지고 삼성전자부터 좀 있으면 잠정 실적이 발표됩니다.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고요. 자, 실적 관련해서 제가 말씀을 잠깐 드리고 갈 수밖에 없는 게, 자, 뒤에 가서 이제 이차 전지도 얘기할 거고 이제 관심을 가지고 잡아봐야 되는 종목도 얘기할 거니까 영상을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는데, 자, 우리가 이차 전지 관련돼서는 잠깐 얘기 나온 김에 이차 전지 관련돼서는 이제 앞으로 실적이 나와야 되는 거예요. 근데 반도체는 이제 실적이 나올 거고 말의 의미가 완전히 다릅니다. 그래서 이차 전지는 이 분기부터 이제 풀려나가고, 자, 반도체 같은 경우는 일 분기부터 이제 실적이 나올 거라는 얘기예요. 이 얘기는 뭐냐면 실적 자체가 이제 반영돼서 나온다라는 얘기죠. 자, 한미반도체 하나만 놓고 봐도 작년 사 분기에 거의 막 말들이 많았죠. 자, 팔 조짜리 회사가 무슨 구멍가게냐 영업이익이, 이런 식으로 하면서 시간의 하종도 맞고 이렇게 됐었는데, 그때는 이 에이치비엠 관련돼서 실적 자체가 자, 중국 측도 마찬가지고 반영 자체가 안 됐다라는 얘기예요. 자, 그런데 이 부분이 이제 본격적으로 반영이 될 거기 때문에 자, 결국에는 이 뉴스 때문에 어저께 급등을 한 거죠. 자, 마이트, 마이크론에다가 에이치비엠, 티씨본더 공급이 지금 임박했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실적 자체가 반영이 될 때가 됐다. 반도체는. 자, 그래서 반도체 같은 경우는 어, 이 팀장이 봤을 때는 아직 허리 부근까지밖에 안 왔습니다. 허리에서 약간 위에. 그럼 충분하게 이제 어깨하고 머리까지도 가야 되는 시즌이 돌아오고 있다라는 얘기죠. 자, 씨엑스엘하고 에이치비엠 관련해서 삼성전자가 AI 당연히 반도체죠. 이 부분 이제 공개. 자, 이렇게 뉴스가 나왔는데 이 부분 이제 주가들이 테마성을 띠면서 급등을 쳤다가 지금 눌려 있잖아요. 눌려 있으면 얘네들도 이제 실적 발표를 할 거기 때문에 거기에서 이제 변동성이 발생을 하는 거. 그래서 눌렸을 때 줍줍해야 되는 섹터는 거의 다 이제 정해져 있는 거고, 제약바이오 이제 마찬가지겠고, 다만 이차 전지는 이제 실적이 나와야 되겠기 때문에 지금 뭡니까? 바닥을 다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대다수의 기관 투자자들이 이차 전지를 바닥에서 줍줍을 하고 있는 이유가 지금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이 실적 관련된 방향성을 여러분들께서 자, 머릿속에 좀 각인을 하고 계셔야 되고, 사월 달이 그 부분에 이제 디팀돌이 될 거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래서 한미반도체는 그런 이유로 나왔고 일천억 원 정도의 지금 수주가 임박을 했다라는 얘기예요. 세계 이 반도체 시장의 바로미터가 마이크론입니다. 실적 관련돼서. 근데 마이크론의 실적이 굉장히 양호하게 나왔다라는 얘기예요.
이제 그거를 따라가서 좀 본다고 하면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우리가 에이치비엠 관련해서 커스텀화, 고객 맞춤화 경향이 더 강해진다라고 했어요. 자, 구글이 에스케이 하이닉스와 에이치비엠 공급 계약을 맺었다라고 이 주총에서 이제 관계자가 지금 얘기를 했다라는 말이죠. 자, 이제 개별적으로 고객사에 그쪽 사정에 맞게 이제 만들겠다라는 얘기거든요. 자, 그래서 에스케이 하이닉스의 주가가 지금 고공행진이고 외국인들이 굉장히 좋아하는데, 자, 점차적으로 갈수록 어떻게 해요, 여러분들? 실적이 발표가 나오기 전까지 올랐다가 또 기대감이 빠질 수 있는 거. 그러니까 조금씩 이제 이익을 편중을 해갖고 덜어내고 이런 식으로 가져가셔야 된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자, 지금 삼성전자 마찬가지지만 에스케이 하이닉스의 지금 실적, 이번에 영업이익이 일조대를 지금 바라보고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여섯 분기 만에 지금 흑자 전환을 흑자 전환을 지금 예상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일조대까지 지금 바라보는 어, 경향까지 왔다라는 거 좀 생각을 하셔야 되고, 다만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이 교환사채가 있어요. 자, 물량이 좀 상당합니다. 자, 이 점 팔 퍼센트 정도 되거든요, 유통주식수에. 그래서 이거 자사주 관련된 교환사채인데 이 물량이 나오는 게 오월 달로 지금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때까지는 일단 주가가 탄탄대로 나올 수가 있다라는 얘기죠. 중간에 좀 흔들더라도. 자, 이 물량 관련된 부분은 우리가 좀 생각을 해봐야 될 필요성이 있겠죠. 자, 차입 의존도도 굉장히 낮추면서 시설 투자에 이제 집중을 하기 위해서 발행한 교환사채 오월 달에 물량이 나오게 된다라는 것까지 좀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 자, 이렇게 글로벌 고객사들 엔비디아 필두로 해서 지금 지속적으로 물량 자체가 지금 다 팔렸다라는 얘기죠. 자, 이런 점을 우리가 반도체에서 중점적으로 생각을 하셔야 되겠고, 결국에 반도체는 뭐다? 에이아이 반도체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해주시고, 자, 이수페타시스가 급등을 했죠, 여러분들. 자, 에이아이 최적화 이수페타시스 한미반도체만큼 오를 수밖에 없다라고 하면서 이제 완벽하게 구글, 인텔, 뭡니까 이거 메타부터 마이크로소프트, 그리고 엔비디아, 특히 지피유 같은 경우는 다 고객사로 아예 갖고 있는 회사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구글, 엔비디아, 러브콜 에이아이로 주목받는 이수페타시스. 오늘 급등이 나왔죠, 여러분들. 이거 이제 과거에 우리가 전략방에서 어떻게 했어요, 여러분들? 보시게 되면 여기 반드시 급등한다고 하면서 삼월 사일 날 해가지고 나는 보유 중이다, 엄지체크 한번 해주세요 해가지고 이 부분 말씀을 좀 드렸었죠. 자, 굉장히 이제 수익권 좀 창출하고 이제 맞고 떨어지는 부분이 좀 나왔었다라는 얘기죠, 여러분. 그래서 잠깐 좀 보게 되면 어떤 형식으로 나왔습니까? 자, 이렇게 일단 급등이 나왔죠. 그런데 원래대로라면 우리가 전략방에서 여기서 잡았어야 돼요, 지금. 자, 당연히 잡았어야 되는 거고, 우리가 이 구간에서 이제 영상 찍고 수익권 창출하고 눌렀는데, 자, 이런 식으로 누르게 돼도, 자, 이 팀장이 피피티를 가지고 설명하는 종목들은 굉장히 주목을 하셔야 됩니다. 아무래도 아무래도 당연히 주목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설명을 드리고 이제 굉장히 글로벌 고객사를 갖다가 다 갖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돌려놓고서 이런 식으로 치고 올라왔다라는 얘기죠. 자, 그러면 이제 눌리면 눌리면 한번 또 잡아볼 수가 있는 거죠. 자, 어디까지 이제 뻗어나갈지는 얘네들 이제 실적을 봐야 되겠다만 눌리면 한번 당연히 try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일천억 원 정도 또 쏟아 부었기 때문에. 자, 이런 점을 우리가 기억을 한다고 하면 전형적으로 일단 이런 그 패턴 자체가 지금 나온 거죠, 여러분. 자, Cup with Handle이라고 그래가지고 윌리엄 오닐 이거 차트 패턴 시장을 주도하는 성장주에서 많이 나옵니다. 자, 이게 이제 전형적으로 지금 이수페타시스에서 나온 패턴이에요. 원래 제가 말씀드렸던 자리에서 잡아야 되는 거고, 거기는 이제 뚫고 올라갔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 어떻게 될지를 우리가 추적 관찰해야 될 필요성이 있지만 지금 상황에서는 눌리면 잡아서 try를 해야 되는 게 분명히 맞습니다. 자, 그래서 앞서 공지 드렸던 이 팀장의 주식상의 이 전략 텔레그램방 준비 잘 되고 있습니다. 자, 목요일 금요일 지금 보고 있으니까 빠르게 좀 말씀을 드릴 거고 믿고 기다려 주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자, 좀 더 이어가지고 우리가 또 보도록 할게요. 자, 보시게 되면 이차전지 관련돼서 우리 에코프로 비엠, 자, 에코프로 비엠이 하반기 엘에프피 양극재 파일럿 시설을 갖다가 구축을 하고 이전 상장도 연내 마무리를 하겠다, 이렇게 좀 밝혔거든요, 여러분. 엘에프피 양극재는 국내 업체 중에 이제 경쟁성을 우위를 한다. 자, 최초로 개발한 건 아닙니다. 근데 최초로 상용화 관련돼 가지고는 먼저 나갈 게 좀, 어, 지금 눈에 보이거든요. 자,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주가가 지금 에코프로가 상당히 바닥을 잘 다져놨어요, 여러분들. 탄탄하게 잘 다져놨기 때문에 여러분들 좀 참고를 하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잠깐 좀 보고 가면은, 자, 뒤에 있다가 일단 우리가 봐야 되는 종목도 봐야 되겠죠, 여러분. 그래서 보시게 되면 지금 이거 에코프로비엠 관련해서 제가 삼십만 원에 안착을 할 거다, 그 뒤로 이제 분위기 봐야 된다 말씀드렸는데, 자, 이틀 상간에 지금 눌러주는 흐름 나왔죠. 자, 이 정도 이제 몇 번 누르다가 이거 플러스로 돌아서게 되면 삼십만 원 안쪽까지 주가를 들어 올려서 밀어넣게 될 겁니다. 밀어넣고 이 구간이 굉장히 세게 많이 물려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여기를 어떤 뉴스를 갖다 붙여놓고 뚫어주는지 이제 관찰을 해야 됐는데, 그 전에 코스피 이전 상장 관련해 갖고 이 개월 정도의 기간 분명히 있고, 앞서 설명드린 대로 이차전지에 이제 실적이 나와야 될 거다라고 말씀드렸어. 일 분기하고 이 분기 실적 관련해 갖고 다져놓는 모멘텀에서 지금 기관들이 매수세가 계속 들어왔죠. 자, 보시게 되면 이 파란색, 파란색이 기관의 매수세입니다. 자, 이전, 이 정도로 일단 계속해서 얘네들이 바닥에서 샀단 말이야.
사면서 지금 보여주는 흐름 자체는 뚫어 올릴 수가 있다라는 거고 exit를 하기 위함인데 그때 가서 이제 실적 자체 지금 봐야 된다라는 얘기죠. 그게 잘 나오게 되면 우리가 연말까지 이제 꾸준하게 갈 수 있는 모멘텀, 그러니까 그때 가서 이제 분위기 봐야 되겠다면 일단 삼십만 원 에코프로 비엠은 집어넣어 놓을 거라는 얘기예요. 그거에 앞서서 일단 에코프로가 먼저 자, 갈 수 있다라는 얘기죠. 굉장히 잘 만들어 놨습니다, 여러분. 자, 이건 여유가 되시면은 지금 육십칠만 사천 원에 마감했어요. 사 점 오공 퍼센트인데, 자, 여유하고 시드가 되시는 분들은 이거 잡아야 되겠죠, 여러분. 잡아야 되죠. 자, 이 구간 요렇게 일단 올려놨거든요. 이런 식으로. 자, 이런 식으로 올려놨거든요. 완전히 시속게임 타듯이 지금 한 달 넘게 중간에 이제 조정 주고 올려놨기 때문에 여기까지 당연히 들어올릴 수가 있는 거고, 순차적으로 먼저 자, 에코프로가 먼저 지금 자, 위로 튈 모양새를 지금 보여주고 있다는 게요. 아무래도 이제 그룹사 중추적인 역할을 하고 있고 외국인과 기관이 계속해서 지금 들어오고 있기 때문이라고 좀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에코프로 그룹 자체는 우리가 코스피 이전 상장 전까지는 주가를 당연히 올려놓을 수 있는 바닥을 충분하게 다져놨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 겁니다. 자, 이어서 좀 보게 되면 우리가 좀 주목해야 되는 종목이 있는 게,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자, 코닉 오토메이션이에요. 당연히 이차전지 관계된 거겠죠. 이차전지 얘기하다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자, 이차전지 관련된 이 양극재, 양극재 검사 장비가 없었습니다. 자, 그런데 양극재 검사 장비를 세계 최초로 개발했다는 얘기예요. 자, 양극재 검사 장비입니다. 우리가 북미 시장에 이차전지 관련된 스마트 팩토리가 당연히 중추적인 역할을 할 수밖에 없겠죠. 메가팩토리도 마찬가지고 우리나라 기업들도 다 들어가서 이제 스마트화 시킬 건데, 거기에 당연히 로봇 관련된 부분들이 들어가서 일을 하게 될 거고, 그게 자, 물류 시스템 자체를 갖다 전부 다 스마트 팩토리로 구축화하게 되는 거잖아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종목 관련해서는 어쨌든 자, 이차전지 양극재 로봇 관련돼서 검사 장비, 자동 검사 장비가 처음으로 지금 수출로 북미에 확대가 됐다라는 얘기고, 계약 상대방 관련해서 조만간 나올 수가 있겠죠. 자, 이미 포스코 퓨처엠 관련돼서는 자, 이 공장 자체 품질 분석 자동화 시스템을 공급한 이력이 있어, 일월 달에. 자, 그렇기 때문에 아, top tier 그룹이나 이제 글로벌 고객사들한테 집중적으로 이제 납품을 하게 될 거는 이 첫 시발점을 지금 첫 삽을 떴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 부분들 때문에 바닥에서 일천억 원 이상의 지금 거래량이 튀어나왔다는 거예요. 오늘 상한가 안 간 게 저는 차라리 잘 됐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여기 있는 구간 충분하게 우리가 위, 위쪽으로 일단 먹거리가 크다라고 좀 말씀드리고, 매집도 충분한 상황이다라고 좀 생각을 하셔야 돼요, 여러분들.
자, 이 부분이 이제 세계 최초로 개발을 했었다는 게 중요하고, 지금 현재로 일단은 앞서 설명드린 것보다도 더 엘지화학에도 지금 들어가고 있습니다. 공급 자체가. 그리고 이제 중요한 거는 에이치비엠 관련돼서 수혜를 받을 거란 말이에요. 자, 얘네들 기술 자체가 반도체 검사 장비, 삼성전자 일 차 벤더 이 검사 장비 회사들의 그 장비 안에 코닉 오토메이션에 이 lockup 기술이 들어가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다 일단 전방위적으로 top-down 효과로 밑에까지 내려오면서 수혜를 볼 수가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눌렸을 때 이런 종목은 반드시 눌렸을 때는 try를 해줘야 된다라는 거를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한번 봐야 되는 게 코미코. 자, 이거는 코미코라는 종목이에요. 코미코. 코미코라는 종목인데 아직까지 이제 매집이 크게 들어오진 않았습니다. 자, 그런데 이게 이번 연도에 얘네가 실적 자체가 지금 세 배 이상 뿌를 거예요. 컨센서스가 세 배 이상이 지금 나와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이 반도체 공정, 코팅, 세정 관련돼 가지고 글로벌 그룹들을 갖다 다 고객사로 확보하고 있어요. 인텔부터 시작해서. 그래서 글로벌 top tier들이 고객사라고 좀 생각을 하시고요. 아직 먹거리가 남았기 때문에 말씀을 드린 겁니다. 내일서부터 이제 치고 흔들 수가 있기 때문에 자, 죽여놓은 상간에서 우리가 좀 try를 할 수 있는 종목이다 라고 말씀을 드려요. 코미코입니다. 이것도. 자, 그래서 앞전에 있는 종목보다는 먹을 수 있는 capa 차이가 그렇게 크지는 않겠다만 이 종목도 일단 여러분들께서 주목을 해주시면 괜찮을 것 같다 말씀을 좀 드리겠고요. 자, 그 다음에 자, 개별주 안에서는 이 케이엠더블유, 자, 파이브지, 식스, 식스지 관련된 종목이죠. 케이엠더블유. 케이엠더블유도 이제 아침부터 계속 봤어요. 제가 계속 보다가 어, 올라갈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뚜두두두 이제 올려놓는데 이제 뭐 있었으면은 밑에서 잡았겠죠. 텔레그램이었다면. 자, 그런데 이 정-, 이 정도 왔어도 위로 이제 한 번 더 들어 올릴 수 있는 여력이 있기 때문에 꼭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게 뭐 이제 장중도 아니고 전략방에서 얘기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좀 양해의 말씀을 좀 부탁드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팀장 전략 텔레그램 관련돼서 준비 자 거의 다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함께 하신다고 하면 이런 종목들도 같이 좀 try를 할 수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완전히 개별주죠. 가벼운 개별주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자, 충분하게 들어 올릴 수 있는 여력이 있고 기관이 지금 들어와 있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이제 뭐 계속해서 보고 있었던 현대로템 뭐 이런 종목들 같은 경우는 뭐 이미 여기서부터 봤죠. 제가 여기서부터 보고 있었고 들어갔으면 이제 당연히 그렇게 들어갔을 건데 전고까지 붙여놨지만 아직 여력 충분하게 있다라는 얘기예요, 여러분들. 자, 이 방산 관련해서는 사월 달에 이슈 계속 이어집니다. 방산 관련주들. 그렇기 때문에 방산 관련주들은 여러분들 지금 눌렀다가 올렸잖아요. 여기까지만 놓고 본다고 하면 이렇게 올라왔기 때문에 여러분들 손이 안 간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충분하게 눌렀을 때 눌림목 타점을 다 들어갔어야 되는 거예요. 방산 관련주는. 근데 다 여기까지 이제 전고까지 올려놨기 때문에 대장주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는 이미 올라갔고 그 위까지 올라갔고 그렇기 때문에 이 정도까지 붙여놨지만 아직 뭐 늦은 건 아니라서, 자, 충분하게 늦은 건 아니라서 여러분들 여기서 거래량 더 나올 수 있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